여러분 꿀, 혹시 꿀 좋아하세요? 달콤한 맛 때문에 다들 좋아하시죠? 근데 말입니다. 그냥 먹는 꿀만으로는 꿀의 매력을 200% 즐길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꿀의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꿀팁, 아니 꿀 to the 팁을 탈탈 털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꿀단지 제대로 털어볼까요? 첫 번째 꿀팁. 꿀 아무 때나 먹지 마세요. 꿀은 아침에 먹는 게 최고. 밤새 자는 동안 떨어진 혈당을 빠르게 올려주고 아침 식사 전에 꿀 한 스푼이면 하루가 꿀처럼 달콤하게 시작될 거예요. 두 번째 꿀팁. 네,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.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꿀의 영양성분 흡수율이 쫙쫙 올라가요. 꿀물 한 잔은 감기 예방에도 좋고 피로 해소에도 good. 꿀, 물 이 둘의 환상적인 콜라보 잊지 마세요. 세 번째 꿀팁. 꿀은 얼굴에 발라봐. 네, 맞아요. 피부요. 꿀은 천연 보습제라는 사실. 건조한 피부에 꿀을 얇게 펴 바르고 15분 정도 있다가 미온수로 씻어내면 촉촉함이 남달라요. 꿀팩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자고요. 네 번째 꿀팁. 꿀은 견과류와 환상의 궁합. 바로 견과류입니다. 꿀에 견과류를 찍어 먹으면 맛은 물론 영양 밸런스까지 완벽. 특히 아몬드나 호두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꿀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아는 비밀. 다섯 번째 꿀팁. 꿀은 요리에 활용. 네, 요리에도 꿀이 빠질 수 없죠. 꿀은 설탕 대신 훌륭한 천연 감미료가 될 수 있어요. 꿀을 넣으면 음식의 풍미가 살아나고 은은한 단맛까지 더해져서 요리의 품격이 up. 이제 요리에도 적극 활용해보세요. 자, 어떠세요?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정말 꿀 같죠? 이제 꿀 그냥 먹지 말고 똑똑하게 200% 활용해서 꿀 love 꿀 라이프 즐기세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